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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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통과를 함께하고 있는 kihyoun입니다. 오케이. 자, 이제는 어디를 할 거냐면 이백오십칠 쪽에 생물 다양성. 자, 여기 있는 내용이 너무 짧아서 진짜 한 십 분 만에 끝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설명을 좀 하다 보면 괜히 쓰던 말 안 하도록 할게요. 자, 제목은 일단은 생물 다양성. 자, 생물 다양성. 자, 이 생물 다양성이, 아, 단어가 조금, 아, 좀 이상해. 무슨 소리냐면, 애들이, 야, 어떤 산에 생물이 다양해 라고 하면, 당연하죠. 나무도 있고, 풀도 있고, 토끼도 있고, 여우도 있고, 뭐 늑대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곰도, 생물이 다양하잖아요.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내용인데, 통합과학 내용에서는 생물 다양성을 그렇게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생물 다양성을 왜 배우냐면 이 뜻을 알아야 돼. 자, 어떤 생태계가 있어. 그럼 여기 생태계에는 생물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원래 그건 아니에요. 생태계의 의미는 좀 더 뒤에 가면 좀 더 큰 개념이거든. 그러면 이 생태계가 안정하냐 안 하냐를 볼 때, 자, 여러 종도 있어야 되지만 만약에 여우가 한 마리만 있어. 토끼도 한 마리만 있어. 그러면 그 생태계는 안정한 생태계일까? 그렇지는 않, 아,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안정한 생태계를 표현하기 위해서 생물 다양성이라는 단어를 해놓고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참고로 여기는 내용이 너무 쉬워서 고삼 수능 문제로 문제 출제가 돼도 여러분 충분히 풀 수 있는 내용이에요. 내용이 되게 쉽습니다. 자, 어느 지역의 생태계가 굉장히 안정화돼 있어. 그러려면 여러 종이 있어야겠죠. 토끼풀도 있어야 되고 토끼도 있어야 되고 여우도 있어야 되고 여러 종이 있어야 돼. 그 여러 종이 있어야 안정하다라고 해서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종다양성이 커야 됩니다. 이렇게 종다양성이라는 게 생물다양성의 일부가 되는 거야. 어렵지 않고 당연한 거지. 다음 두 번째로는 그러면 이 여러 종이 있는데 아까 했지만 한 마리씩만 있어. 그럼 말이 되냐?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똑같은 토끼풀이라 할지라도 겁나 많아야 돼. 토끼도 한 마리, 열 마리, 백 마리, 천 마리 이렇게 있어야 되고요. 늑대도 엄청 많아야 됩니다. 그래서 같은 종이라 할지라도 여러 마리가 있어야 돼. 그러면 그 여러 마리는 유전적으로 다 똑같냐? 그거 아니잖아. 여러분 나랑 똑같이 생겼어? <clears throat> 싫다고 알았어. 이게 안 된다고. 그래서 뭐냐면 똑같은 종이라 할지라도 개체수가 여러 개 있으면 유전적으로 다 다르다는 거지. 그래서 안정한 생태계라면 개체수가 많아야 돼. 이 말을 조금 다른 말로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유전자가 다양해야 돼. 유전적으로 다양해야 돼. 유전적 다양성이 필요해. 왜? 개체수가 많으면 다 다를 거니까. 뭐 사람이 다 복제인간은 아니잖아.
비슷한 거도 많지만 완전 똑같은 건 절대 없습니다. 뭐 도플갱어, 뭐 영화에나 있을 뭐 그런 거지 우리는 없잖아. 그렇죠? 그다음 세 번째로는 이 생물 다양성을 하면서 뭐가 필요하냐면 여러 종들이 만약에 어떤 막 산에 살아. 그럼 산은 산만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냇가도 있고 호수도 있고 뭐 암벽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생물들이 살 수 있는 환경도 좀 다양해야 돼. 그 말을 우리가 뭐라 부를 거냐면 생태계 다양성 이렇게. 선생님 아까 생태계는 생물이라면서요. 또 얘기한다. 생태계라고 하는 거는 어, 여기에서는 어, 생물들이 살 수 있는 환경에 대한 어, 의미가 더 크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러 종이 있어야 되고 개체수도 많아야 되고 여러 뭐랄까 생태계가 여러 다양해, 살 수 있는 공간이 다 달라, 호수도 있고 강도 있고 다 달라. 이런 게 다 유지가 되면 그 지역이 굉장히 안정하게 오랫동안 유지된다. 이 말을 생물 다양성이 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되게 쉽죠? 오케이. 이 내용이 거의 끝이에요. 오케이. 자, 그래서 자, 이백오십칠 쪽에 생물 다양성. 자, 생물 다양성은 자, 일정한 생태계에 존재하는 생물의 다양한 정도, 지구에 사는 생물 전체를 우리가 생물 다양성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식물이든 동물이든 곰팡이든 세균이든 다 생물이기 때문에 여러 종이 있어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한 종이 만약에 개체수가 적으면 요새는 그 사람들이 뭐해? 멸종 위기 동물로 뭐 보호하죠? 그래서 여러 개체수가 많아야 유전적으로 다양해. 이게 환경이 바뀌더라도 갑자기 추워지거나 갑자기 덥더라도 그 멸, 그 종이 멸종되지 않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다음 세 번째로는, 어, 어디 갔어? 어디 갔냐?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어, 생태계에는요, 어, 뭐냐, 생태계 다양성이 필요하다. 환경이 필요하다. 요런 내용. 그 다음에 다 얘기했던 거니까 뭐 어렵지 않네요. 뭐 이게 다야. 뭐야, 이거. 문제가 뭐 너무 쉽네. 자, 그런데 요거 하나만 자 볼게. 시험에 선생님 수능 문제 잠깐 예를 들 건데, 수능 문제에 나왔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 A라는 지역이 있고요. 여기, 자, B라는 지역이 이렇게 있다고 한번 해볼게. 자, 나무가 있는데 일 번 나무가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이 번 나무도 이렇게 있다고 할게요. 뭐 삼 번 나무도 이렇게 뭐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선생님 왜 이렇게 개체 뭐 수가 많아요? 얘기했잖아. 생물 다양성을 따지기 위해서는 개체수도 많아야 돼. 유전적으로 다양해야 돼. 그렇지? 자, B 지역. 자, 똑같이 봤더니 일 번 나무들이 많이 좀 있었나 봐. 뭐 이 번 나무도 있었고, 뭐 삼 번 나무도 이렇게 있었다고 칠게요. 그러면 A 지역에는 종이 세 종이고 B도 종이 세 종이 있단 말이야. 그럼 당연히 종 다양성은, 당연히 종 다양성은 같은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도 있는데, 과학에서 말하는 이 종다양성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여기 있는 요 이 번하고 삼 번 종은 개체수가 너무 작죠. 그래서 어떻게 될까? 멸종될 위기가 큰 거야. 그래서 더 안정적으로 분포되어 있는 A 지역이 종다양성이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수능 문제 매번 나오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근데 어렵지 않죠. 오케이? 그래서 한번 배워놓으면 이 종다양성 부분, 생물다양성은 어렵지 않다. 그럼 이 다음에 뭘 배울까? 얘네를 지키기 위해서 <laughs> 인류가 어떤 노력을 하... 아, 자, 그래서 책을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백오십팔 쪽에 그 맨 위에 이 그림이 나와 있고요. 자, 생물 다양성은 필요하다. 그렇죠? 필요한데 이 생물 다양성이 결국 생태계를 안정하게 유지시킬 수 있다. 뭐 이거 왜 배워? 그래서 뭐 유전적 다양성이 커야 환경이 변하더라도 음, 종이 멸종하지 않는다. 근데 유전적 다양성이 낮게 되면 음, 환경의 변화가 생기면 끝장날 수 있다. 그런 내용이겠죠. 오케이? 뭐 종 다양성도 마찬가지고요. 뭐 내용은 너무 어렵다. 예, 너무 쉽다. 자, 그 다음 이백오십구 쪽에 자, 그래서 거기 그림이 하나 나오는데 자, 이, 자, 이런 게 있어요. 뭐 뒤에서 한번 또 배우겠지만 어, 여기 어떤 풀떼기가 있어. 자, 풀떼기를 뭐 예를 들어서 뭐 토끼가 뭐 먹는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 토끼를 누가 먹을 거냐면 여우가 먹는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 여우를 만약에 자, 늑대가 먹는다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얘가 먹히고 먹히고 먹고 이렇게 먹고 먹히고 이런 관계를 우리가 뭐라 보냐면 먹이 그물, 아니, 미안, 미안. 자, 먹이 사슬을, 먹이 사슬. 그런 이제 쏘리, 트림 나왔어. 근데 토끼 입장에서는 그러면 A라는 풀 하나만 먹고 자라. 뭐 그럴 수도 있겠지. 그래버리면 이 생태계는 금방 무너지기 쉬울걸? 왜? 환경이 변화해서 얘가 끝나버리면 얘도 끝나버리고 끝나버리니까 절대 이러면 안 돼. 그래서 이런 먹이 그물이 되게 복잡하게 연결이 되어 있어야 돼. 토끼도 여러 가지 풀을 먹어야 되고, 여우도 토끼만 먹는 게 아니라 다른 생물도 먹어야 되고, 우리가 이런 거를 먹이 연쇄가 여러 개가 있어서 먹이 그물이라고 배우죠. 그치? 초등학교 때부터 이미 뭐 배웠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뭐 내용들을 뭐 내가 뭐 얘기할 게 없어요. 그치? 대신 이백육십 쪽에 이 생물 다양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원인부터 따지자, 그런 내용이겠죠. 가장 큰 원인은 서식지 파괴와 서식지 단편화입니다. 무슨 말일까? 어떤 특정 지역을, 그래서 산이 있는데 산 주위에 도로를 이렇게 뚫어버렸어. 이렇게 도로를.
그래 버리면 얘는 이쪽 지역에 사는 애들이 다른 데로 잘 못 넘어가겠지. 그러면 이쪽 생태계는 이제 끝장나버릴 확률이 커진다. 그치? 그 다음에 서식지 파괴, 뭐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외래종 도입되는 거. 그쵸? 지금 어, 잘 여우가 토끼를 먹고 있었는데 어, 슈퍼 토끼를 데리고 왔더니 이 슈퍼 토끼가 <laughs> 여우를 먹어. 이러면 안 되잖아. 그쵸? 외래종 도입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야생동물 함부로 잡지 마라. 이거 약간 도덕 시간 같죠? 그치? 그래서 자, 맨 밑에 이제 삼 번 생물 다양성을 위한 노력이라고 해서 사회적 수준에서의 노력 한번 읽어보시라는 얘기야. 국가적 수준에서의 노력, 자, 이루고 있고, 국가적, 국제적 수준에서 노력 중에서 여러 가지 협약들이 있어. 그 협약 중에서 절대로 까먹으면 안 되는 협약이 뭐냐면 람사르 협약이라는 거는 까먹지 마세요. 람사르 협약이 맨 밑에 표 그 위에서 두 번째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뭐 하는 거냐면 습지 보전에 대한 협약입니다. 그래서 람사르 협약은 시험에 매번 나오는 것 중에 하나니까 습지 보전에 대한 국제 협약은 람사르 협약이다. 그래서 생물 다양성은 요 세 가지가 있고 요 세 개 중에서 하나라도 만약에 깨지게 되면 그 생태계는 무너질 확률가, 확률이 크니까 어, 인류가 노력해서 안전하게 보존하자. 근데 왜 쌤이 굳이 습지예요? 이 습지가 기본이 그 생태계가 많이, 되, 그러니까 기본 생태계가 어, 습지를 많이 이용이 된대요. 오케이. 그래서 생물 다양성은 이게 다예요. 오케이. 그래서 거기 이백육십일 쪽부터 오케이. 자, 이백육십구 쪽까지 자, 지금 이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